네, 안녕하세요. 이거 처음 해보려니까 되게 어색하네. 저는 박찬혁이라고 하고요. 지금 전역을 하고 <laughs> 2024년 12월에 전역을 하고 지금 남미 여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부에노스 아이레스, 아르헨티나에 있는데요. 오늘 비가 와가지고 하루 종일 좀 쇼츠만 보고 있기는 좀 그래서 그냥 영상이나 한번 만들어 볼까 싶어서 카메라를 켜게 됐습니다. 일단 오늘 얘기해 볼 주제는 군대 입대 전과 후의 생각 차이인데요. 저의 <laughs> 대학교 1, 2학년 이야기를 같이 섞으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일단 가기 전에는 저는 일단 군대를 너무 쉽게 생각했었어요. 제가 군대를 가게 된 배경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저는 당시에 헬스에 좀 빠져 있었어가지고 군대 가면은 밥도 줘, 운동도 시켜줘, 그리고 돈도 줘, 진짜 나쁘지 않은 환경이라고 생각했어요. 실제로 갔다 와본 입장으로서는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 그런 환경 자체는. 네, 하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는 현재 군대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인 입장이 조금 더 큽니다. 네. 일단 저희 대학교 1학년, 2학년 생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대학교 생활이 잘 맞지 않았어요. 재수까지 해가지고 대학교를 들어갔는데 생각보다 잘 맞지가 않더라고요. 뭔가 고등학교 때 하던 공부를 계속 하는 것 같아서 재미도 없었고 별로 흥미도 안 가더라고요. 그래서 외부 활동도 당시에 밴드부를 하긴 했었거든요. 근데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고등학교 때까지 밴드부를 놓아본 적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대학교 가서 누군가의 로망인 그 밴드부가 저한테는 그냥 일상이었을 뿐이고 멤버만 바뀐? 어쨌든 그런 것도 별로 재미가 없어서 지금 돌아보면은 대학교 생활에는 잘 적응하지 못했던 게 아닌가 싶습니다. 심지어 제가 당시에 자취를 했었는데 신림동에서 <laughs> 자취에 필요한 돈을 마련하기 위해서 알바를 했어요. 주말도 갔고 평일에도 갔고, 보통은 이제 수업을 들어야 되니까 밤 시간에 많이 했죠. 고깃집 알바를 했었는데 알바를 하고 이제 신림동까지 다시 돌아오면은 이제 좀 늦어요. 한 10시, 11시? 그러다 보니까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습관이 몸에 배더라고요. 때문에 생활 루틴이 다 깨져버려서 수업을 안 가는 날들이 점점 많아졌습니다. 수업을 안 가다 보니까 제가 이제 그래도 공부를 아예 안 했던 건 아니에요. 시험 기간에는 공부하려고 이제 책을 폈는데, 이 대학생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제가 왜 수업을 듣는 게 중요하다고 느꼈냐면 어디로 공부해야 되는지 교수님이 알려주는 게 조금 강하더라고요. 그 수업이라는 걸 왜 들어야 되는지, 뭔가 배우고 그런 것도 있겠지만 현실적으로는 시험을 잘 보려면은 수업을 잘 들어야 됩니다. 이게 고등학교 때랑은 조금 많이 다른 것 같아요. 고등학교 때는 양이 정해져 있으니까 이거를 그냥 내가 혼자 자습실 가서 공부해야지 이렇게 해도 되는데, 대학교는 양이 워낙 방대하다 보니까 어디를 공부해야 되는지 교수님이 말씀해주신 부분 위주로 공부를 해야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게 되거든요. 근데 뭐 애초에 수업을 안 나갔으니까 어디로 공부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그냥 남들보다 더 비효율적으로 공부를 하는 거죠. 그러다가 어느 날 제가 학교 출석 앱으로 <laughs> 제 출석률을 봤는데 그때 3개 과목이 F가 떠서 제가 학사 경고가 떴더라고요. 성적 때문만은 아니고 출석률 하나 때문에. 그래서 그냥 알바하면서 아, 뭐 시험만 잘 보면 되겠지 이렇게 맘 편하게 살다가 학사 경고가 떠버렸습니다. 제 2학년 1학기 때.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할 방법이 없나. 보통 일반적인 분이시라면 이거를 재수강을 하거나 아니면 뭐 학기를 아예 갈아버려가지고 다시 2학년 1학기 한 학기, 그러니까 한 학기를 다시 다니는 거죠. 그렇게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았어요. 학교를 더 다닌다는 거는 일단 저한테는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 학교를 빨리 졸업하고 싶거든요. 그리고 재수강을 <laughs> 하기에는 3개를 재수강? 아, 이건 좀 힘들 것 같다. 그래서 그 중간이 뭐가 없을까? 그래서 제가 군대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laughs> 주변에 이런 경우를 제가 못 봐가지고 혹시 비슷한 케이스가 있다 하면은 남겨주시고요, 댓글에.
이게 왜 제가 그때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냐면, 종강하기 전에 군대를 가면은 첫 번째로 학점을 초기화 시켜준다. 이건 제가 원래 바랬던 거죠. 근데 그 두 번째, 복학할 때 학비를 안 내도 된다. 그러니까 내가 다시 2학년이 1학기로 돌아왔을 때 학비를 안 내도 된다. 이게 있었더라고요. 아, 그러면 완전 개꿀이지 하고 바로 군대로 런졌습니다. 정확히 이 핸드폰 확인한 시점으로부터 3주 뒤에 제가 <laughs> 군대를 들어가게 됩니다. 보통은 아, 나는 뭐 1년 뒤에 갈 거야 하면서 뭐 해외여행도 가고 그러는데, 물론 저도 그 짧은 3주 사이에 그냥 학교 수업 다 때려치고 일본 잠깐 다녀오긴 했습니다. 입대하기 전에 해외여행 한 번이라도 안 다녀오면 뭔가 좀 군인이 됐을 때 후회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다녀왔고 정확히 3주 뒤에 입대를 했습니다. 네, 어쨌든 당장 급한 불을 껐으니 저는 훈련소에서 되게 안도된 심정이 컸어요. 아, 내가 이게 원하던 그런 과정은 아니지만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나쁘지 않다, 이런 생각을 했었고, 그래서 실제로 훈련소 가보니까 저랑 좀 맞았어요. 맞았다라는 건 좀 힘들지 않았고, 총이랑 수류탄 쓰는 것도 막 신기하고 막 동기들이랑 같이 훈련 받고 그런 것도 너무 좋았어요. 하지만 이제 자대에 들어가서 내 상급자들, 선임들과 간부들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조금 달라졌죠. <laughs> 이전까지는 군대 생활이 정말 재밌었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군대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갖고 있는데 그것은 간부와 자유에 대한 문제 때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이제부터 군대를 전역한 입장에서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전역을 한 지금 제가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어쨌든 <laughs> 학사 경고를 피하려고 군대를 간 거지만 사실 제 원래 계획보다 일찍 간 거거든요. 원래는 2학년을 마치고 가려 했었는데 3학년 때. 근데 1년 정도 일찍 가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예, 정말 군대는 일찍 가셔야 됩니다. 저도 그 말을 이해를 못 해가지고 3학년 때 가려 했었는데 그냥 2학년 때 가버리니까 아, 이건 정말 내 인생 그냥 통틀어서 가장 잘한 선택이지 않았나. 예, 제가 앞으로 뭐 10억을 벌든 100억을 벌든 그냥 베스트 잘한 선택 중에 하나는 이건 제가 죽기 전까지는 아마 껴있지 않을까. 군대를 일찍 간 거는 그 정도로 중요한 말입니다. 저도 가기 전까지는 몰랐는데 막상 갔다 와보니까 그 말이 정말 사무치게 이해가 <laughs> 되더라고요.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말한다는 거는 군대가 쉽지 않다는 거겠죠. 일단 강력하게, 조금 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군대에 들어간 이상 당신이 군인이 된다면 더 이상 인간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군인이 동물과 인간 사이에 있는 무언가라고 <laughs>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동물치고는 많은 것을 해줍니다. 밥도 먹여주고요. 잠도 재워주고 운동도 할 수 있고 돈도 주고, 예, 이런 관점에서는 동물보단 나아요. 그런데 인간보다는 아래입니다. 예, 가고 싶을 때 어딘가를 가고 먹고 싶을 때 먹을 수 있어야 그게 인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럴 수가 없죠. 군인은 나라를 지켜야 하니까. 그래서 저는 군인이 동물과 인간 사이에 있는 그 무언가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뭐 갔다 와서 당연히 탈인간 대신, 근데 제가 이런 식으로 말한다고 뭐 나쁜 점만 있진 않아요. 군대가. 군대 갔다 와서 많이 변한 분들도 계시죠. 뭐 몸을 만들었다던가 안에서 특정 뭐 자격증 공부나 이런 걸 하셔서 그런 분들도 있지만 사실 이런 분들이 대단하신 거고, 군대 자체 업무만 해도 사실 피곤하고 훈련이나 이런 게 있으면 더 피곤하겠죠. 예. 그리고 사실 아무런 일을 하지 않아도 군대는 피곤합니다. 그냥 피곤해요. 그냥 오늘이 토요일, 일요일 아무 일이 없어도 그냥 피곤합니다. 왜? 휴일이 끝나면은 평일이 온다는 거 알거든. 내가 지금 쉬어야 되는 게 쉬고 싶어서 쉬는 게 아니라 일을 하기 위해서 휴식을 하는 느낌? 그런 느낌인 거야. 약간 직장인 느낌이죠. 어떻게 보면은 계속 이렇게 루틴적으로 어쨌든 반복이 되니까. 근데 쉴 때도 만약 내가 짬이 안 차 있다, 막 쫄따구야, 이등병이야, 그러면 절대 편하게 쉴 수가 없습니다. 이 군대는 아무리 좋아졌다고 하더라도 누가 언제 나를 부를지, 아니면 내가 만약 너무 편하게 쉬는 건 아닐까? 이등병인데? 이런 생각도 들죠. 짬이 낮은데? 막 이러면서. 물론 그만큼 짬 차면 재밌는 게 군대 생활입니다. 군대가 재밌는 게 사회에 있을 때와는 다르게 이제 제일 밑단에서부터 제일 이 최상단까지 경험할 수가 있어요, 실제로. 물론 부대마다 다르겠지만 <laughs> 밑단에 있을 때는 침대에 누워있는 것도 눈치 주는데, 이제 최상단에 있으면은 간부들과도 뭐 농담 따먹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합니다. 예, 이게 정말 신기해요. <laughs> 사람이 어떻게 이 계급 하나로 이렇게 생각이 달라지고 시야가 달라지고 그럴 수 있는지, 이런 걸 느낄 수 있는 것이 군대라고 생각해서 재밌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냥 다시 생각해보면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근데 다시는 안 갑니다. 예. 힘든 만큼 재밌었다. 이게 제 결론이고요. 첫 영상이니까 많이 부족했을 텐데 여기까지만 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